주 일 회 한 번 일 분 동안 피부에 롤링하면 끝! 듬뿍 짜줄게요. 아, 아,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쟤입니다. 저는 방금 퇴근을 하고 집에 왔어요. 제가 오늘 왜 또 카메라를 켰냐 하면 제가 한 이 주 동안 사용한 제품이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짠! 로하셀에서 나온 삼 점 오 세븐필 세럼 마스크라고 합니다. 제가 전에도 Get Ready With Me 찍으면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제가 육 개월에 한 번씩 피부가 막 뒤집힌다. 근데 그게 복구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이유를 살펴보니까 면역력도 저하되고 그 다음에 삶의 밸런스가 안 맞다 보니 피부 트러블도 당연히 계속 생기는 거고요. 피부 트러블이 나면서 유수분 밸런스도 깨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저의 복합적인 피부 고민도 해결해주고 플러스 알파로 정말 이 제품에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 회사에서 내린 결단일지도 모르지만 이 체험분을 써본 다음에 만약에 효과가 없었다라고 하면 무조건 환불을 해주겠다라고 합니다. 정말 자신이 있으니까 할 수 있는 <laughs> 결정이겠죠? 거기까지만 들었어도 솔직히 솔깃해요. 내 피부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는 제품이 있다? 피부 환경에 밸런스를 맞춰주면 저의 피부 고민이 이제 근본적으로 해결이 되는 건데, 근데 그런 제품들 솔직히 많잖아요. 문제는 귀찮단 말이죠. 시간도 없고 집 와서 잠잘 시간도 없는데 제가 어느 세월에 하나하나 막 관리를 하겠어요. 근데 사용했을 때 제일 제가 느꼈을 때 장점이라고 생각한 거는 주 일 회 한 번 일 분 동안 피부에 롤링하면 끝. 정말 너무너무 특장점이 있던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제가 로하셀에서 만든 제품이라고 했잖아요. 네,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쿠션 맛집 로하셀 맞습니다. 자연 성분에서 추출한 성분을 가지고 화장품을 만드는 브랜드로 조금 유명해요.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제품 열어볼게요. 짠! 엄청 빨갛죠? 정말 강렬한 인상의 이 제품. 지금 사이트에 가면 삼만 오천 원이었던 정가보다 세일을 해서 만 오백 원이 할인된 가격 이만 사천오백 원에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 있어요. 조금 값이 비싸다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이게 오십 밀리리터인데 이만 사천오백 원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하게 되는데, 전 개인적으로 이 주 동안 사용하면서 만족을 했기 때문에 그 정도 값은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패키지를 처음 봤었을 때 굉장히 예뻐요. 빨갛고요. 빨간 만큼 뭔가 자극적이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근데 또 이 상자 같은 거랑 상세 페이지를 살펴보면 자연에서 추출한 enzyme 성분? 그 enzyme 성분이 옛날에 코엔자임 큐텐이라고 막
모르셨죠? 스무 살만 넘어도 빠져나가는 피부 속 탄력 성분 코엔자임 큐텐. 코엔자임 큐텐 크림으로 피부에 다시 탄력받자.
그 성분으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런 거랑 비슷한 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이 제품의 정말 특장점, 하이세라라는 성분이 있답니다. 하이는 히알루론산의 그 하이를 따온 거고요. 알파벳으로. 그 다음에 세라는 세라마이드의 세라를 따온 거랍니다. 히알루론산과 세라마이드가 합쳐진 하나의 성분이래요. 이게 필링 제품이잖아요. 홈필링 제품이니까 당연히 각질을 녹여주고 피지들을 빼주는데 그러다 보면 당연히 피부가 건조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 건조함을 덜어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이라고 합니다. 약간 보강을 해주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하이세라라는 니 직관적이기도 하면서 약간 아재 개그 같기도 하죠. 그리고 이 케이스에 적혀있는 삼 점 오 피에이치, 이게 또 산성이라는 성분이잖아요.
피에이치라고 하면은 숫자가 적을수록 산성에 가깝고 숫자가 커질수록 알칼리성 혹은 염기성에 가까워지는 수치예요.
그런데 사람의 피부가 건강한 상태에서 피부 산도를 측정해보면 오 점 오 피에이치래요. 근데 저희가 물 세안을 하거나 비누 혹은 폼클렌징으로 세안을 하면 그 성분들이 알카리성이기 때문에 저희의 피부 건강 상태도 점점 그 알카리성에 가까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제품이 그 알카리성으로 가있던 우리의 피부의 상태를 중간으로 끌어오도록 산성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해요.
아하, 아하, 파하. 그리고 당연히 열세 가지 유해 성분이 없습니다.
요새 화장품을 살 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유해 성분이 들어있나 없나. 아무리 내가 민감성이 아니라고 해도 가능하면 유해 성분이 안 들어간 화장품을 사용하는 게 저희 피부에 더 좋지 않을까라는 저의 판단도 있고요.
피부 임상 테스트를 했을 때 무자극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썼을 때도 처음에는 솔직히 무서웠어요. 일 일차 썼을 때는 생각보다 너무 따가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뭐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만큼 제가 그동안 피부 건강이 안 좋았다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또 썼을 때 비교를 해보니까 확연하게 첫 번째보다는 덜 아팠어요. 여튼 안전하고 자극이 덜하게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합니다. 또 제가 아까 말씀했다시피 이거는 주 일 회 일 분이면 끝나는 케어법이잖아요. 그게 정말 제일 메리트가 큰 것 같고요. 아침에 쓰시면 피부 건강이 안 좋아요. 그 이유가 아무래도 각질이나 노폐물들이 피부에 안 좋았지만 그래도 피부를 어느 정도 보호를 했었을 텐데 그것들이 아예 사라졌어요. 그러면 이제 저의 날 얼굴인 거잖아요. 날 피부인 거고, 근데 그런 피부에 이제 직사광선이나 자외선이나 다 이렇게 바로바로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피부에 안 좋으니 저녁이 아니라 아침에 사용을 하셨거나 낮에 사용하셨을 경우는 꼭 선크림을 바르고 밖에 나가시거나 생활하시는 거를 추천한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도 그런 것 같아요. 더 피부에 안 좋은 미세먼지나 그런 것들이 바로바로 피부에 닿는데 피부가 뭐 나만 할 리가 없겠죠. 그러면 제가 이 일차 때 사용했었던 영상을 잠깐 보시고 오실게요. 짠! 물이 뚝뚝 떨어져요. 일단 토너 가지고 피부를 한번 정리해주라고 하더라고요. 모든 마스크팩이 그러하듯. 근데 마스크팩은 보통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심지어 그 하, 일주일에 두세 번 하는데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걸린단 말이죠. 퇴근하고 기운이 있을 때는 하겠는데 정말 너무너무 피곤할 때는 신경을 쓸 수가 없어요. 하고 싶지도 <laughs> 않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만약에 회사에 화장을 하고 가지 않는다 싶으면 이제 그때는 세안을 하고 마스크를 하고 한 이십 분 정도 누워있다가 떼고 크림 하나 더 바르고 출근을 하거든요. 근데 뭐 이 제품은 일주일에 한 번인데 그러고 일 분만 하면 되는데 뭐가 문제가 있겠어요. 내 피부 건강의 밸런스도 맞춰주는데 일 분? <laughs> 일 분 금방이죠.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석류 주스 색깔? 그리고 되게 수분감이 높아요. 촉촉해요. 얼굴에 발라보겠습니다. 음, 대신 이게 산도가 있는 제품이잖아요. 산성이다 보니까 눈 쪽은 될 수 있으면 피해서 발라야 한다고 합니다. 눈은 소중하잖아요. 그리고 눈에 뭐 들어가는 건 진짜 다른 제품이어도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롤링을 해주면 이게 흡수될수록 따갑네요. 근데 그 부위가 내가 지금 상태가 안 좋은 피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따가운 거라고? 어, 이렇게 롤링하면서 모공 사이사이 이렇게 하니까 아파요. 꼼꼼하게.
<laughs> 아, 이제 일 분 된 것 같아요. 그럼 전 씻고 올게요. 다녀왔습니다. 이거를 씻어내면서 느낀 건데 이게 피부가 매끌매끌? 맨질맨질해진 느낌이에요. 근데 그게 바로 피부 결이 정돈된 느낌이죠. 그리고 이렇게 코랑 턱 있는 데는 뭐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알갱이 같은 게. <laughs> 극혐이죠. 그게 저의 이 피부 속에 있던 피지들이 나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나는, 저는 안 나올 줄 알았어요. 후기 보면 그런 얘기가 있어요. 막 이렇게 롤링을 하는데 뭐가 나왔는데 그게 피지였다라고 했는데 아 나는 아니겠지 했는데 역시 저는 파워 지성이었고 그렇더라고요. <laughs> 그 후기가 거짓말은 아니었나 봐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 코와 턱에 있던 블랙헤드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모공도 좀 줄어든 느낌? 일단 피부 톤이 맑아졌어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일 분 안에 일어났다니까 믿어지지는 않아요. 하지만 정말 요 근래 써봤던 마스크팩들 중에 제일 제 취향이에요. 정말 단시간 안에 나를 케어할 수 있는 것. 짠! 재밌게 보셨나요? 저의 리얼한 리뷰. 정말 효자템인 것 같아요. 시간이 없고 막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올 가을이랑 겨울에는 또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나 라고 고민을 하시는 바쁘신 직장인들이나 공부하느라 바쁜 수험생분들은 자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주라고 해봤자 일주일에 한 번이죠. 일 분 동안. <laughs> 그렇게 제가 총 이 회를 사용했지만 피부 컨디션이 되게 좋아진 거는 확실해요. 화장을 할 때도 조금 더 매끄럽게 발리고 피부 결이 당연히 정돈이 됐으니까. 그리고 코 옆에 같은 데도 잘 안 일어나요. 각질 같은 게 잘 눕혀졌고, 그리고 이게 턱 같은 경우도 원래 되게 굉장히 오톨도톨했었는데 극혐의 상황을 <laughs> 딛고 깨끗해졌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오톨도톨하지도 않고요. 그래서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다시 말해서 귀차니스트인 우리들을 위한 에프더블유 피부 고민 박멸 효자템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피부 케어하느라 많은 시간도 들이고 공도 많이 들였잖아요. 그냥 간단하게 일주일에 한 번 생각날 때 세안하고 나서 한번 이렇게 롤링한 다음에 씻어내고 그렇게 이 차 세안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정말 복합적인 우리들의 피부 고민이 이제 날아갈 것 같고 조금 더 이렇게 맑고 <laughs> 화장이 잘 먹는, 진짜 아무리 좋은 화장품 백날 발라봤자 피부 환경이 안 좋으면 효과가 없잖아요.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이 제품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거고요. 그럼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께 유익하셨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또 제가 어떤 영상을 가지고 올진 모르겠지만 우리 모두 고생하셨고요. 맛있는 저녁 식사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